올여름 에어컨 마음껏 틀고 싶은데 전기요금 폭탄 걱정되시죠? 누진제 제대로 알고 똑똑하게 절약해봅시다. 이 여름 시원하게 버티는 꿀팁 모아봤습니다. 첫 번째, 전기요금 폭탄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? 여름 전기요금이 오르는 이유? 바로 누진제 때문이에요. 300kWh 넘으면 요금이 2배, 450 넘으면 3배, 4인 가구 평균 사용량 무려 500kWh. 두 번째, 전기요금 절약 꿀팁. 1번 에어컨은 26도로 2도만 높여도 에너지 20% 절약. 2번 에어컨 선풍기 콤보. 에어컨 냉기 선풍기로 확 퍼뜨리면 냉방 속도가 26초 빨라진답니다. 3번 대기전력 차단. 코드만 뽑아도 전체 전력 6% 절약. 4번 에어컨 필터 청소. 냉방 효율 60% 증가, 전기료 5% 감소. 에어컨 청소만 잘해도 요금이 달라져요. 세 번째, 제도 알면 돈 번다. 1번 에너지 캐시백 제도. 전기 10% 줄이면 1kWh당 최대 100원 캐시백. 작년엔 166억 원 넘게 감면됐대요. 2번 복지할인 제도. 기초생활수급자, 다자녀 가구 등 월 1만 6천 원까지 할인. 온도 조절 선풍기 필터 청소 제도 활용까지. 무더위는 이겨내고 전기요금은 확 줄여보자고요. 에어컨은 시원하게, 요금은 똑똑하게. 좋아요 누르면 당신 전기요금도 쿨해질지도.